30일 삼성전자는 갤럭시 Z 플립5 레트로를 국내 출시한다고 밝혔어요. 갤럭시 Z 플립5 레트로는 삼성의 혁신 DNA 스토리를 담은 스페셜 에디션으로 2003년 출시 당시 뛰어난 디자인과 성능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SGH2700 모델에서 영감을 받아 기획됐어요. 애니콜 벤츠폰은 내장형 안테나를 탑재해 휴대성을 높여 1000만 대 이상의 판매고를 기록하는 등 삼성전자 휴대폰 사업을 한 단계 도약시키는데 큰 역할을 한 제품이에요. 삼성전자는 애니콜 벤츠폰을 연상시킬 수 있는 다양한 특징을 플립5 레트로에 담아냈어요. 플립5 레트로는 512GB storage 모델로 출시되며 삼성닷컴, 삼성강남을 통해 구매할 수 있고 11월 1일부터 한국, 영국, 프랑스, 독일, 스페인, 호주 등 6개 국가에서 한정 수량 판매돼요.